더블링이라고 하죠. 신규 확진자가 한 주 만에 두 배씩 증가하는 현상인데 우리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.
방역당국이 오늘부터 사 차 접종 대상을 확대했는데요. 코로나십구 백신 기피 현상 극복이 중요해졌습니다. 김은혜 기자입니다.
오늘 낮 대구 북구보건소 한 주간보호센터에서 생활하는 어르신들이 코로나십구 사 차 접종을 했습니다. 어르신들과 함께 온 오십 대 종사자들도 당일 예약으로 사 차 접종을 했습니다.
제가 일하는 곳이 이제 취약계층이 있으니까 어차피 맞을 거 해주니까 빨리 맞고 또 혹시나 또 걸려도 조금 덜 아프지 않을까 싶어서.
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대구 천이십이 명, 경북 천육십팔 명으로 대구와 경북 모두 확진자가 일주일 전 월요일과 비교해 두 배를 넘었습니다. 전국적으로도 월요일 기준 십 주 만에 확진자 수가 가장 많았습니다. 사실상 재유행 시작 단계로 판단한 방역당국은 사 차 접종 대상을 확대해 사전 예약을 시작했고 잔여 백신은 당일 접종도 가능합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없이 의료 대응을 강화하겠다는 건데 대구는 사 차 백신 접종률이 매우 낮은 실정. 지난 십사 일 기준 대구의 사 차 접종률은 육 점 육 퍼센트로 전국 평균 팔 점 구 퍼센트보다 낮습니다. 울산과 세종이 더 낮지만 육십 세 이상 인구가 대구보다 적어 육십 세 이상으로만 한정하면 사실상 전국에서 가장 낮은 것으로 분석됩니다. 백신에 대한 불안감으로 접종을 기피했고 오미크론 대유행 당시 돌파 감염이 많았던 데다 지금은 변이 비에이 오의 효과가 있겠냐는 의문도 접종률을 높이는 데 한계가 되고 있습니다. 의료계는 중증화를 막고 치명도를 낮추기 위해 백신은 여전히 필요한 조치라고 강조합니다.
여전히 중증도로 진행되는 것을 이제 막아주는 효과는 어, 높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이제 고위험군에 대한 이 보호막을 얼마나 두텁게 하고 잘 작동시키느냐에 따라서 어, 이전처럼 이제 굉장히 고강도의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지 않고도 어, 어쩌면 넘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이 지금 좀 있습니다.
대구시는 감염 취약시설 방문 접종과 홍보 등을 통해 접종을 독려한다는 방침이지만 코로나십구 백신 기피 현상이 만연한 사회 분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.